꼭대기 위에 올라서는 용만 도시가 지어져도 되는 것입니까? 자본검증만 되면 해결이 되는 것입니까? 지금 우리의 앞으로도 산적한 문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지금 원희룡 도정에 브레이크를 걸지 않으면 제2공항, 영리병원, 수많은 난개발, 드림타워 카지노, 신화역사공원 추가 사업들, 오라관광단지 모두 다 사업자의 편이 되어 국토부의 편이 되어 도민의 목소리는 안중에도 없을 것입니다. 그것이 원희룡 도지사가 이제껏 보여줬던 5년간의 소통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주민의, 도민의 통행마저 방해한 채 정문을 들이막고 평화 시위를 하고 있는 시민들을 둘러싼 채 목소리